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마지막 삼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교독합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어놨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되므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이 없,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아멘.
네, 십오 장의 말씀에 십오 장에 세 가지 비유가 같이 나오죠. 첫 번째는 잃어버린 양의 비유, 두 번째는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 오늘 말씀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 이 세 가지 모두 다 공통적인 특징은 뭐냐? 잃었다가 다시 찾는 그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죄인이 회개하는 것, 한 사람의 죄인이 회개하는 것을 기뻐하는 그런 아버지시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이야기, 이 세 가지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과정을 보면 먼저 세리와 죄인들이 주님께 나와왔고요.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을 가까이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속으로 예수님을 비판했다는 것이죠. 저 사람은 죄인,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이렇게 예수님을 비판하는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이 말씀을 이제 이 비유의 말씀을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 비유의 의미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는데요. 자, 오늘 비유 마지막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에 한 집에 두 아들이 등장하죠. 한 아버지 아래 두 아들이 있습니다. 먼저 작은 아들의 이야기가 시작되고요. 나중에 이제 이십오 절에 가면 그때부터 이제 맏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둘째 아들은 먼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당시 유대인의 풍습에서 도저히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아주 황당한 일을 벌이죠. 아버지에게 내 몫의 유산을 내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산은 당연히 아버지가 죽으면 아들이 물려받는 그런 것이 유산인데 아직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 이거는 뭐 아버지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는 것과 별반 다름이 없는 어, 유대, 유대인의 풍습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뭐 유대인뿐만 아니라 우리 풍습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아버지가 아직 멀쩡히 살아계신데 가서 유산을 달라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 이 아들, 둘째 아들은 왜 이러한 일을 어, 했겠는가? 참 우리가 이 둘째 아들의 그 마음속을 이렇게 생각해 볼수록 참 놀라게 되는데요. 이 둘째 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그 마음속에 어떤 욕망이 있는 겁니다. 어떤 욕망이 있냐면 아버지가 불편한 거예요. 아버지가 있는 것이 불편한 겁니다. 아버지가 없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런 생각을 하냐? 아버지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하게 막고 있는 그런 방해꾼이 된 것입니다. 자기 마음속에 어떤 타락한 욕망이 있는 거예요. 내가 좀 이렇게 내 멋대로 좀 살아보고 싶고, 내가 아버지가 없는 세상에서 내가 좀 한번 지금 아버지가 하는 것처럼, 이 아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죠. 아버지는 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사는 분인 것처럼 네, 그렇게 생각하겠죠. 자기 멋대로 모든 걸 다 하는 분이 아버지다. 그렇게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존재 자체가 불편한 거예요. 아버지 없는 세상에서 한번 좀 살아봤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병적인 타락한 그런 죄에 대한 욕망이죠. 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왜 아버지가 불편해요? 아버지가 있는 것이 방해가 됩니까? 그것은 자기가 하는 일이 정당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가 싫어할 만한 그런 일을 지금부터 이제 하게 되는 거죠. 나중에 이제 이야기가 진행되면 이 아들이 어떻게 아버지 없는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보게 되죠. 네. 아버지가 없는 세상에서 자기 마음대로 죄의 욕망을 성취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었던 거예요. 그 욕망이 있으니까, 그 욕망이 있으니까 아버지가 불편하고 좀 없었으면 좋겠고 이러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이 둘째 아들의 이 상태가 바로 죄에 빠진 우리 인류의 그런 마음을 잘 보여주고 있죠. 우리의 병든 마음을요. 우리는 우리 죄의 욕망을 달성하고 그렇게 내 마음대로 한번 살아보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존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미워하고 불필요한 존재로 만들고 아예 아버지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나님 없는 세상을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세대의 병든 마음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laughs> 아버지가 그 못된 아들의 재산을, 못된 아들에게 재산을 그냥 줬다는 거예요. 네? 안 줘도 되잖아요. 이 나쁜 놈, 이런 나쁜 놈이 있어. 불효자식하고 어, 때려서 내쫓을 수도 있는데 아버지는 무슨 뜻인지 무슨 생각인지 순순히 자신의 재산을 그 손에 쥐어서 이제 아들이 떠나가게 됩니다. 아버지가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가 혹시 에이, 이 아들이 그래도 착한 아들인데 내가 이렇게 재산을 준다고 주면은 잘 이렇게 사업을 하고 경영을 해서 아마 훌륭하게 될 거야. 그리고 나중에 성공한 모습으로 나한테 돌아올 거야 라는 그런 일 퍼센트의 희망이라도 있었기 때문에 아들이, 아들에게 그걸 줬을까요? 이 아들이 잘 하겠지라는 어떤 그런 믿음을 주, 주, 가지고 아들에게 유산을 날려, 어, 유산을 나눠줬을까요? 혹은 이 아들이 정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그런 것에 대해서 아버지가 잘 몰랐기 때문에, 잘 몰랐기 때문에 에, 뭐 아들이 뭐 그렇게까지 나쁜 짓을 하겠어. 뭐 어쨌든 자기도 네, 독립적으로 살아본다, 본다고 하니까 그래 한번 살아봐 라고 그런 마음으로 아버지가 이 어, 재산을 나눠줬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이야기를 읽어보면 우리가 분명하게 명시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아버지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아버지가 이 아들의 미래를 끝까지 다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렇죠? 이 재산을 나눠주면 이 아들이 가서 어떻게 살지를 아버지가 아주 손금 들여다보듯이 그렇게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비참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아버지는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아버지의 행동이 이해가 되죠. 어떻게 이해가 됩니까? 아버지는 결국 이 아들이 자신에게 돌아올 것을 알고 있었고 이미 그 재산을 나눠줄 때부터 이미 그 아들을 받아들일 것을 이미 결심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아버지의 예상은 빗나가지 않습니다. 이 아들은 결국 바닥 허랑방탕하고 자신의 재산을 탕진하게 됩니다. 이제 설상가상이라고 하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재산이 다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이제 인심이 흉흉하게 됩니다. 아주 궁핍하게 돼요. 자기 나라가 아니에요. 타국이에요. 그 고대 시대에 자기의 고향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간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요. 그 사람들에게, 그 지역 사람들에게 자기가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알 수가 없는 그런 위험한 일입니다. 물론 자기가 뭐 재산이 있고 돈이 있어서 이렇게 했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은 지금 이 아들은 이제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결국 타국인의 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비유가 참 우리에게 재미, 아주 흥미있는 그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어요. 타국인의 종으로, 품꾼으로 살아가게 되는데 하필 그 사람이 어떤 일을 맡깁니까? 이 아들에게 어떤 일을 맡겨요? 돼지를 치라고 해요. 돼지를 치라고. 여러분, 유대인들의 율법에 의하면 이 돼지는 부정한 짐승이죠. 그래서 가까이 하, 뭐 먹지 못하는 건 뭐 당연한 거고, 가까이 하지 않을, 않는, 그리고 아주 경멸하는 그런 짐승이에요. 그래서 유대인 그 지역에는 돼지가 아예 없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 귀신을 쫓아서 돼지에게 들어가라 하는 그런 일이 복음서에 나오는데, 그것은 바다 건너 갈릴리 건너 거라사 지방이라고 하는 그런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에서 돼지들을 키우고 있었던 거지, 유대인 지경에서는 아예 돼지를 찾아볼 수도 없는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이 돼지를 치게 된 것은 뭐예요? 지금 유대 땅의 지경을 떠나서 먼 곳, 타국, 타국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바깥에 죄가 지배하는 그 세상에서 부정한 동물인 죄, 돼지를 치는 그런 일을 하게 돼요. 얼마나 이 존귀한 그런 아버지의 아들의 신분에서 얼마나 이 비참하고 낮은 그러한 사람, 사람이 됐는지 모릅니다. 돼지하고 먹을 걸 가지고 다투는 형편이 됐습니다. 돼지하고 먹을 것을 다투는. 돼지가 이제 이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는데 돼지 먹는 그 돼지 음식 그것, 그것조차도 먹을 수가 없어서 죽게 되는, 이제 굶어 죽게 되는 그런 비참한 상태입니다. 우리 인생의 최저점이라고 하죠. 그때 그 인생의 최저점에서 비로소 이 아들에게 이제 생명의 의지가 생겨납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전환점이 되죠. 어디 말씀, 몇 절 말씀입니까? 이에 아들이 스스로 돌이켜 십칠 절, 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아, 진작 좀 그런 생각 좀 하지요. 진작. 예? 조금 한 달, 한 달이라도 먼저 그런 생각을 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사람이란 게 참 희한하죠? 예? 아주 끝을 모르고 바닥까지 가서 최고 밑바닥까지 가지 않으면은, 예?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소망이 있고 힘이 있고 남은 것이 있으면 이 사람이 절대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참 문제예요. 자, 여러분도 이 둘째 아들처럼 그렇게 탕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만나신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laughs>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이 아들의 그 형편이 좀 이해가 되죠. 예? 우리는 정말 우리는 얼마나 흉악한지요. 우리 안에 죄의 욕망이 얼마나 끈질긴지요. 정말 바닥에 바닥을 치고 더 바닥을 치고 더 이상 타락할 수 없는 그 지점까지 타락한 이후에 비로소 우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내 형편이 내 아버지 집에 있는 종보다도 못한 형편이 됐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자기에게 그렇게 방해꾼이 되었고 불편한 존재가 되었고 좀 없었으면 좋았을 뻔, 그렇게 좀 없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그 아버지의 존재가 사실은 자기에게 꼭 필요한 존재였다라는 것을 이제 그 돼지 우리에서, 돼지 우리에서 돼지와 먹을 것을 다투는 그 상황 속에서 비로소 깨닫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깨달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아들은 방향을 돌려서 아버지를 향하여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이 회개죠. 회개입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아버지 유산 좀 내놓으라고 그렇게 요구하던 아들이 아니라 이제는 회개한 마음, 그래서 아버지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당신의 아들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나를 당신의 집의 품꾼의 하나로 그렇게 나를 받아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아버지에게 청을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반응은 아주 상당히 의외죠. 아들은 아직 멀리 있는데 아버지가 그 아들을 먼저 알아보고 달려나옵니다. 달려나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요. 이 아버지는 완전히 이미 아들을 용서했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이 아들의 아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들을 이전보다 더 아들답게 더 완벽하게 그렇게 아버지가 받아주세요. 그래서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고 그 다음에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 아들은 내 아들이다 라고 그렇게 인정하는 그런 아버지의 그 사랑으로 이제 이 둘째 아들은 회복이 되어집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둘째 아들의 이야기고요. 그다음 이십오 절부터 맏아들의 첫째 아들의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또 맏아들의 이야기가 사실은 더 흥미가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맏아들은 밭에서 일을 하다가 집에 와보니 풍악과 춤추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마침 종에게 물어보니 동생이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동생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기뻐서 잔치를 벌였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 맏아들은 아주 입맛이 싹 가시고요. 잔치에 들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서 이제 큰아들을 권하죠. 같이 잔치에 들어가자라고 하니까 그때 아들이 하는 말이 이제 있습니다. 여러분 몇 절입니까? 우리 아들이 하는 말 예, 이십구 절이죠. 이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맏아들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자리하고 있었는지 이제 비로소 맏아들의 속셈이라고 할까요? 그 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에, 먼저는 작은 아들이 당당하게 내 유산을 좀 나눠주십시오라고 그렇게 황당한 요구를 해서 우리들에게 조금 놀라움을 주었거든요. 야, 세상에 이런 아들이 있을까?
근데 막상 큰아들의 마음을 또 열어보니 큰아들의 마음이 작은 아들과 별로 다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큰아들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 욕망을 작은 아들처럼 당당하게 그렇게 요구하지는 못했어요. 내 몫을 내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아버지께 말은 못했어요. 그러나 여전히 큰아들의 마음속에도 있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내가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고 이렇게 기다려왔던 이유는 뭐냐? 결국 그 아버지의 유산을 내가 당당하게 좀 물려받을 그 날을 기다려왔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이 큰아들의 마음속에도 결국은 아버지가 없는 세상에서 자기가 주인 노릇하고자 했던 그 욕망은 사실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던 것이죠. 자, 이것은 어쩌면 둘째 아들보다 더 심각한 그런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내가 이렇게 일을 하고 수고를 했는데 내가 아버지한테 더 큰 그런 재산을 물려받아야 되겠는데 어떻게 창녀들과 함께 재산을 탕진한 이 아들을, 둘째를 어떻게 나보다 더 하나님, 나보다 더 아버지께서 이렇게 잘 대하실 수가 있겠느냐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첫째 아들은 자기가 일한 대가로 아버지에게 무엇을 받아낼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대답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아버지는 이미 이 아들에게 자기 것을 다 주셨어요. 그래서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너는 나의 종이 아니라 내 아들이고 내가 가진 소유가 이미 다 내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큰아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에, 자기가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그 대가로 아버지의 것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비유에 대한 가르침은 뭐 첫째 아들이 뭐 둘째 아들보다 더 못한 사람이고 둘째 아들이 둘째 아들은 구원을 받았고 첫째 아들은 뭐 구원을 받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이 두 아들이 사실은 비유하는 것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렇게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보겠다라고 생각한 그 둘째 아들이 이 세상에 있다면 그것이 지금 예수님이 말하는, 성경이 말하는 이방인의 삶이죠. 죄 가운데 마음껏 살면서 하나님이 없는 세상을 누리고자 했던 그 이방인들의 욕망을 대표한다면, 이 첫째 아들은 무엇이에요? 열심히 수고하고 일하여서 아버지의 것을 당당하게 얻어보려고 노력했던 그 첫째 아들의 삶은 바로 하나님 앞에 의인의 삶을 살려고 했던 그런 유대인들을 대표하여 어, 이야기하는, 비유하는 그런 인물이죠. 오늘날 우리, 우리의 형편으로 보자면 우리 교회에도 그런 두 가지 신앙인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있긴 있지만 하나님이 불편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보고 싶은 그런 욕망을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작은 아들과 같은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자기의 수고와 자기의 열심과 자기의 노력으로 어쨌든 그 아버지의 재산을 얻어보겠다는 것인데 그 궁극적인 목적은 똑같아요. 아버지 없는 세상에서 내가 혼자 왕노릇하고 살겠다라는 그 목적은 동일한 것입니다. 작은 아들이나 둘째 아들, 첫째 아들이나 동일한 것입니다. 그런데 순서상으로 봐서는, 봐서는 이 작은 아들이 더 하나님의 구원에 가깝다는 것이죠. 더 빨리 회개하고 돌아온다는 것이고요. 집안에 있었던 이 첫째 아들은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마음속에 숨겨진 악을 드러내기가 어렵고 또 회개하기가 어려운 그런 유대인들의 그런 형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아버지를 향한 그런 잘못된 그 생각이 있을 수 있거든요. 둘째 아들처럼 우리는 아버지가 좀 불편한 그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첫째 아들처럼 내가 아버지 앞에 어떻게든지 좋은 모습으로 그렇게 수고하여서 한번 내가 아버지의 그런 유산을 물려받겠다라는 그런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둘째 아들이나 첫째 아들이나 마찬가지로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 것은 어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의가 아니라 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알고 계시고 우리를 찾아 나선 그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이 오늘 비유의 핵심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둘째 아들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런 아들이 아니라 사실은 첫째 아들도 잃었다가 다시 찾아진 아들이고 죽었다가 다시 찾아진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뭐 첫째 아들이든 둘째 아들이든 상관이 없어요. 아들이면 되는 거니까요. 우리가 방탕한 아들이든 아니면 집안에 있는 아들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아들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찾아내셔서 우리를 구원한다라는 그 아버지 사랑 안에 우리가 있는 것을 잘 알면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참 아들로 그렇게 거듭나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구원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됨을 깊이 묵상하시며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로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 아들을 위하여 가장 좋은 것들을 예비하여 주시고 또 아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아버지 사랑을 우리가 알고 또 믿고 이 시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아버지를 불편하게 생각하고 아버지를 거부했던 그런 삶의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또 큰아들과 같이 아버지의 정말 그 사랑과 은혜를 저버리고 자신의 의를 자랑하며 그렇게 살아왔던 큰아들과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있었다면 하나님 이 시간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돌이키는 귀한 일 우리의 마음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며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